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을 하시면 <laughs> 누구보다도 먼저 임집사가 간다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너무 창피하면 나갈게요, 그냥. 큰일 났네.
자, 임집사가 간다! <laughs> 같이 임집사가 간다!
간다!
<laughs> 오늘 또 이렇게 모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일곱 살 장예진 청년이라고 합니다.
네.
예!
네, 장예진 청년을 이렇게 또 오늘 만나볼 텐데, 어, 자기소개 이제 이름이랑 나이는 말해줬으니까 이제 뭐 하시는 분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동복 디자인을 하고 있어요. 지금 회사에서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직원 할인가로 <laughs> 오시고 가능하니까 많이 연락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임집사가 간다는 잘 보고 있으니까.
아, 그럼요. 너무 회사에서 이제 좀 집중 안 되는 그런 시간대 있잖아요. 좀 잠이 온다. 그러면은 바로 이어폰을 꽂고 듣습니다. 너무 재밌고 듣고 나면은 아, 저도 좀 뭔가 다시금 새롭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계속 청년들을 만나고 있는데, 자, 오늘 이 장예진 청년과 함께 오늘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아, 저는 어, 직장을 다니면서 잘 감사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시간들이 있잖아요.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이제 기도하면서, 기도하면 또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또 감사하게 되고, 또 그러면서 하루하루를 버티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교회 이제 오랜만에 왔어요. 그 비대, 계속 비대면 예배였다가 이제 촬영 때문에라도 오늘 이제 오랜만에 왔는데, 이 비대면 예배 때 이제 드리면서 좀 어떠셨는지.
어, 저는, 음, 처음에는 되게 뭐랄까, 그 은혜가 이제 현장 예배에서 드리는 거와 비대면이 조금 은혜가 좀 차이가 좀 있잖아요. 아무래도 좀 현장 예배에서 또 같이 찬양을 하고 예배를 하다 보면 진짜 은혜가 더 배로 오는데, 비대면은 이제 내가 시간을 스스로 이제 쪼개서 내야 되고 또 집중해서 드려야 되고 그러니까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비대면이 이렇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유튜브에서 예배 영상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감사했고, 그런 게 좀 자유로워지는? 좀 이렇게 어디에 하나, 한 공간에 국한되지 않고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매체들이 너무 많이 생겨서 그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그렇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배 드리면서.
그쵸. 이제 틀, 틀기만 하면 뭐 나오니까 또 유명한 목사님 말씀들도 많고 또 저희 교회 말씀들도 있고.
네. 네, 맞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네. 그쵸.
예. 음. 자, 또 다음 질문인데요. 요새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이, 이 이뻐지는 이유와 비결은 뭐냐고. <laughs>
<laughs> 아, 저 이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거. 사실 이게 제가, 이게 너무.
음, 계속 이 질문을 이어갈 텐데, 어, 예전처럼 사실 지금 신앙생활이 예진 청년도 이제 쭉 해왔잖아요. 교회에서 이제 쭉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사실 뭐 누구나 이제 경험해보지 못한 상황이었고 지금, 그리고 우리가 늘상 교회에 와, 와서 어떤 예배를 드렸다면 이제는 그런 시간을 못 갖잖아요. 아예 못 갖는 상황 속에서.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계속 해야 되는 필요성을 또 갖고 있고, 그러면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내 신앙생활을 그전과는 또 다르게 지키기 위해서 또 해나가는 또 어떤 방법이나 습관 같은 게 있다면.
저는, 음, 아침에, 그러니까 제가 뭐, 예를 들면은 큐티를 한다던가 되게 여러 가지의 그런 방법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아침잠이 좀 많은 관계로 아침에 화장을 하면서 큐티를 그냥 틀어놔요. 그 영상 큐티가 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요즘에는. 틀어놓고 이제 출근할 때는 뭐 전도사님의 말씀이라든지 제가 개인적으로 유기성 목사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목사님의 설교라든지 그런 설교를 듣고 출근하고 이제 뭐 집중이 안 되거나 일할 때 그러면은 또 찬양을 듣고 또 그 퇴근할 때도 이제 웬만하면은 예배 드리려고 또 노력하고 좀 그러는 편인데, 어, 그냥 어, 설교 내용 중에서 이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어요. 요즘 같은 이렇게 스스로 생활을, 신앙생활을 지켜야 할 때는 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시기라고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계속 예배도 현장 예배도 못 드리고 은혜도 예전만큼의 그런 함께하는 은혜도 많이 얻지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오니까 아, 그 말씀이 저에게 너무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함께하는 예배가 너무 소중하고 또 혼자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것도 우리가 평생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너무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이제 직장 생활을 하는데, 어, 이, 이, 아까도 말했지만 일하고 있는 게 이제 어떤 뭐 아동복을 이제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또 많이 일했어요.
음, 음, 네.
이제 좀 이제 연차가 에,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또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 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이 있을 거고 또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다른 환경에서 이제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새로운 환경에 어떻게 노출됐지만 음.
네. 그쵸. 이제 삼 년 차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이제 삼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뭐 제자리라고 하면 제자리겠죠. 내가 이렇게 좀 힘들었던 때도 있고 지나서 이제, 이제 어느 정도 삼 년이라면 익숙해질 만도 하는 그런 시기인데 좀 그런 생활들, 회사 생활들, 직장 생활들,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느꼈던 신앙 생활들을 좀 설명한다면.
음. 느꼈던 거는, 어, 일단은 삶과 일은 제 마음대로 참 되지 않는다는 거 진짜 너무 많이 공감하고 있고요. 그 속에서 제, 저의 죄된 모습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일을 하면서도 이제 저는 이렇게 좀 가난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좀 성공에 대한 그런 갈망이 되게 컸었어요. 근데 성공해야 되고 되게 잘해야 되고 내가 이걸 해내야 되고 이제 나의 중심으로 돌아가는 삶이, 삶으로 이제 그때 직장 생활을 하게 됐었는데 그때 정말 많이 한계에도 부딪히고 진짜 많이 혼나기도 혼나고 또 낙심하고 하나님 저는 왜 이럴까요? 왜 이렇게 부족할까요? 왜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람으로밖에 설 수 없는 걸까요? 저 더 잘하고 싶은데 좀 이런 생각이 되게 강했었어요. 근데 그런 기도를 어느 순간 계속 하다 보니까 뭔가 그 기도가 한계치에 다다르는 느낌인 거예요. 뭔가 이렇게 막 스트레스 받으면은 막 끝까지 오르고 이제 그 끝에서 삐 하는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그런, 그렇게 한계치에 다다르면서 내려놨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 일을 잘하지 못해도, 하나님 내가 보잘것 없어도 하나님 이 일을 통해서 나를 다듬어 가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면서 들고 있던 나의 그런 원하는 소망들, 그런 것들을 내려놓으니까 너무 세상 너무 편한 거예요. 그게 막, 막 될 대로 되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전보다도 더 가벼운 마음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전에는 사람들이 너무 두려웠다면 지금은 그래도 좀, 아, 뭐 하나님이 다 도와주시겠지, 나의 부족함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드러내시겠지 하면서 되게 말도 되게 자유롭게, 그러니까 또 가려가면서 이렇게 잘 할 수 있게 되었고, 그런 시간들이 저에게 참 귀했던 것 같아요. 처음엔 너무 힘들고 와 때려쳐 막 이런 생각도 너무 강했지만 지금은 아, 너무 감사하고 이 직장을 하나님께서 정말 예비하셨던 직장이구나. 나, 저한테 너무 딱 맞는 거예요. 진짜 안 맞춰갔던 것도 하나님 맞춰주시고 그래, 그러면서 되게 감사했던 그런 시간들을 지금, 그래서 감사했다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겁니다.
네. 그럼 이제 임집사가 간다를 여-, 이제 찍으면서 소감과 임집사를 간다를 보고 있는 우리 청년부에게 같이 이렇게 말을 전해주시죠.
소감. 음, 일단 소감은, 음, 이렇게 청년들의 삶을 한 명 한 명 귀하게 또 이렇게 촬영해 주시고 하시는 우리 부장집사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그리고 제가 아, 이 말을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은 저는 일개 그냥 청년일 뿐이고, 어, 뭐 제가 뭐라고 하나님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싶지만, 어, 정말 그냥 여기 있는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세상이 참 넉넉치가 않습니다. 저는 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 넉넉하지 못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나 늘 궁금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나님을 만나 이렇게 은혜 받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냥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제가 경험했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에게 전할 수 있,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만일 하나님으로 인한 마음의 평안이나 은혜가 없고 글로만 하나님을 믿어라 라고 되어 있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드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의지할 곳도 기댈 곳도 어디에 마음 놓고 이야기할 곳도 없이 자랐습니다. 많이 가난했고 어려운 상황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그냥 중얼중얼 기도했습니다. 그냥 배가 고프다던가 돈이 없다던가 힘들다던가 외롭다던가 그냥 있는 그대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신기하게 채워지고 평안해지고 감사할 일이 없는데도 감사하게 되고 그런 일들이 제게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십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중얼중얼 이야기해보세요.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십니다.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웃는 얼굴로 다시 뵈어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림 설정을 하시면 <laughs> 누구보다도 먼저 임집사가 간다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시작된 장예진 청년의 설교였습니다.
아멘. <laughs> 이제 본인의 기도 제목 좀 나눠주시죠.
어, 저의 기도 제목은 평생, 평생 주님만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네. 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찬양 한 곡 나눠주실 텐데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 제목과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세요.
이 찬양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찬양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라는 찬양입니다. 이 가사 중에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당신이여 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내가 잘하지 못하고 대단하지 못하고 죄인이고 보잘것없고 정말로 쓸모없는 존재 같아 보여도 이런 존재인 저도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담긴 찬양인데 여러분들이 또 때로는 지치시고 또 힘드시고 그런 시간이 있으실 때 한번 들어보시면 되게 좋은 찬양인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함께 이 찬양을 부르고 예진 청년이 기도하고 오늘 임집사 간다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또 다른 청년들, 어, 이렇게 인터뷰 부탁드릴 때, 어, 많은 협조 좀, <laughs> 협조 좀, 협조 좀 부탁드려요. <laughs>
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참 감사드리고 또 부장, 임부장 집사님께도 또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많은 청년들로 인해 또 부장님도 은혜를 받으시고 또 우리도 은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더욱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들 하나님 세상 사는 것이 참 넉넉치가 않고 때로는 지치고 포기하고 싶고 정말 죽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이 계셔서 참 다행입니다. 우리 청년들을 지켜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불쌍하게만 여겨주셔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랑으로 주님 더욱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코로나가 하루빨리 끝내, 끝나서 하나님 우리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은혜 받고 주님을 또 만나는 귀한 시간들을 하루빨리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동안 하나님 이 시간도 헛되이지 않고 하나님 정말로 주님께 예배드리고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귀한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어렵고 힘든 하나님 청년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들의 마, 마음을 만나주시고 하나님 만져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정말 주님으로 인해 행복하고 정말 감사한 삶을 살아가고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귀합니다. 정말 우리 강신원 전도사님도 귀하고 정말로 부장님도 귀하고 다 귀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동일하게 하나님 사랑해 주시는 줄을 믿으며 하나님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음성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당신이 있음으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당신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 당신이 있음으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요. 당신이 있음으로 나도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요.